넘어가. 이거 이게 이게 좀 음, 새우깡에 넘어가요. 고시맨. 고시 공부 중인 스물네 살 에스크맨인데요. 얘야, 스물네 살은 에스크가 아니란다. 어, 애가 아니야. 얘 왜 이러니? 군대도 갔다 온 인간이. 뭐가 애야? 아저씨, 아저씨, 뭐 하고 있어? 자기 무슨, 자기가 무슨 중고등학생인 줄 알, 어? 중학생인 줄 알아? 어? 요즘 고등학생들은 자기 어? 애라고 안 하는데. 방송을 K님이 켜는지 안 켜는지 항상 확인하고 하고 있는 공부에 집중을 못합니다. <laughs> 내가 왜 방송을 켜는지 안 켜는지 왜 항상 확인을 해? 어, 뭐, 뭔데? 어? 어. 음. 스트리머를 이렇게 조회본 적이 없는데 말이죠. K님 때문에 제 인생이 망할 것 같은 상황입니다. 여러분 이거 봐봐. 어? 남 탓하고 있는 거 봐. 내가 나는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데 지 인생이 망해먹는 걸 내 탓을 하고 있어. 내가 뭘 했는데? 어? 나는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방송을 했지. 어? 그냥 자기가 그냥 어? 절제와 자제를 하면서 자기, 자기 어? 자신의 인생을 살아야지. 어? 어? 음? 벌써부터 그냥 자기 수시에 뭐 카이스트 합격이네, 서울대 합격이네, 어? 방송 보면서 그렇게 합격한 어? 그, 그따위 인간들도 있는데 할 거 하면서 어? 진짜 공부에 집중해야 되는데. 제가 빨리 합격해야 본인도 좋아하실 텐데. 너 뒤, 너 죽는다 너 진짜. 뭐야, 안저트? 아, 저 죽여버려 진짜 그냥. 씨. 아우, 시간 아까워 그냥. 너 죽어 그냥. 어. 정리 같은 거 하는 사람이냐고 내가 지금. 어? 제일 귀여운 사촌 동생.